예, 덕양구 성광빌딩 소방제어반 고장으로 소방제어반 교체하고요. 예, 배터리까지 교체했고요. 시동모터는 많이 삭었는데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토출 밸브 잠그고 여기 현장 소장님, 소장님 어디 가세요? 같이 한번 다시 확인. 자, 예, 토출 밸브 잠그고 예, 배터리 연결하고 소방 제어반을 통해서 엔진 한번 다시 한번 돌려봅니다. 예. 자, 소장님 입회 하에서 함께 돌립니다. 자, 매뉴얼 수동. 수동으로 놓고 엔진이 가열된 후에 엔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잘 되죠?
자동으로
예, 이제 다, 사, 소, 소장님 한번 해보세요. 다시.
자동은 어디?
예, 자동으로 놓으시면 됩니다. 자동. 그렇지, 자동.
자동이야?
예. 그렇습니다. 예.